오, 오, 소리 들려요. 이거 이빨 갈리는 소리. 안녕하세요, 아시아골드 금군입니다. 저희 아시아골드 이렇게 공장에 왔는데요. 오늘 드라이아이스랑 저희 실버가 만나면 어떻게 어떤 현상이 벌어지는지 그런 거를 테스트 하려고 한번 와봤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드라이아이스에다가 이제 뜨거운 실버바도 올려보고 실버랑 드라이아이스랑 만나면 어떤 변화가 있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네, 저희 그 드라이아이스랑 실버바의 만남 첫 번째 실험을 해볼 거예요. 제가 들은 바로는 드라이아이스가 이제 금속이랑 닿으면 뭐 이상한 소리를 낸다 그래가지고 실버도 한번 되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저희 은 제품 만들다가 남은 이런 판재 같은 게 있거든요. 한번 올려보면 소리가 난다고 하길래 한번 올려볼게요. 소리 잘 들어가게. 오, 소리 나. 이게 지금 떨리고 있어요, 미세하게. 오, 소리 들리네. 이빨 갈리는 소리. 좀 놔볼게요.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판지 남은 거. 네. 다 올려볼까요? 요즘 학교 종소리 같다. 진짜 학교 종소리 같다, 그치?
그러네요. 음이 다 다르네요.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이 온도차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지금 드라이아이스 온도가 지금 영하 오십오 도예요. 근데 실버 지금 상온에서 온도가 이십오 도니까는 거의 팔십 도 차이 나니까 이런 소리가 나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소리가 안 나는 거는 약간 냉각이 됐어요, 이미. 은이 열 전도율이 좋아가지고 냉각 당, 된 상태라서 이제 소리가 안 나는 것 같아요. 자국 난 것 봐, 드라이아이스. 한번 실버 바도 올려볼까? 이게 무거워서 안 될 것 같은데. 오오오.
거의 잘 됐어요.
프레스 바도 올려볼까요? 옛날 건데.
마이크 해주세요. 마이크 해주세요.
하모니. <laughs> 실버 하모니. 어우, 소리가 굉장히 크네. 온도 차이 때문에 소리가 나는 것 같아요. 보시면은 여기 그대로 자국이 있어요. 자국이. 실버바 자국. 아시아골드 여기 얼음에 아시아골드 파져 있네. 우선 실험은 성공인 것 같습니다. 그죠? 소리가 나게 하는 게 목적이었는데 소리가 나요. 신기하게. 두 번째 실험은 이제 저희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신 분인데 실버를 얼려서 망치로 깨면은 깨질까? 깨질까요?
안 깨질 것 같아요.
안 깨질 것 같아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해본 적이 없어서.
망치를 가져오세요.
네, 망치. 망치를 한번 준비를 해서 제일 센 망치로. 저희가 이거 실버바 이거 깨는 거 테스트 해보려고 냉장고에다 넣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지금 그 냉장고보다 이 드라이아이스 위에 올려놓는 게 훨씬 더 빨리 냉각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급하게 더 실버를 꽝꽝 얼리려고 지금 냉동실에서 뺀 건데 다시 드라이아이스 위에다 한 번 더 냉각시키겠습니다. 우선은 저희 그 실버바,
네.
실버바 그 백 그램짜리 지금 제작 프레스로 찍기 전 상품이거든요. 요걸로 한번 망치로 내려쳐 보겠습니다. 요거 한번 온도 한번 체크해 볼게요.
뭐야?
마이너스 사십일 도. 오. 자, 이거 바로 들고 가보겠습니다. 빨리 온도가 풀리기 전에, 온도가 오르기 전에 쳐볼게요. 네. 오, 갑자기 갑자기. <laughs> 아, 근데 무서워.
어, 무슨 약간 얼음 물기가 좀 뭐야?
아, 이거, 이거 비닐 안 됐구나. <laughs> 다시 쳐보겠습니다.
아,
아, 이게 깨지지는 않는 것 같은데.
네. 흠집이 좀 생겼네요.
예, 흠집이 뭐 원래 생겼는데 <laughs> 뭐 안 깨지는 것 같아요.
반대로도 가능할까요? 망치 반대로.
아, 요, 이쪽으로 뾰족한 데로.
어,
아, 아무래도 안 깨져요. 보시면은
파이긴 하네.
예, 예, 예상했던 대로. 저희 진공 실버바로 해볼까요?
네.
진공 실버바 지금 온도가 마이너스 사십이 도, 삼십이 도, 사십이 도, 한 사십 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오, 사십구 도, 오십이 도. 엄청 지금 얼음보다 훨씬 차갑습니다. 바로 가서, 바로 가서 쳐보겠습니다. 조심하세요.
어,
이것도 안 깨진다? 보시면 자국만 <laughs> 네, 파이프가 엄청 파였는데 보시죠.
어, 파이기 많이 보이네.
이게 제일 얇은 거 깨질까? 아이고, 안, 안 깨지네. 역시 안 깨져요. 예, 자국만 많이 나고
깨질 수가 없네요.
깨질 수가 없어요. 이게 찢어지면 찢어졌네. 하도 얇아서. 보시면 살짝 찢어졌죠. 뒤에가 보여요. 아, 그 예상은 했었지만은 그 저희 고객님이 <laughs> 이거 올려서 한번 망치로 내려치면은 깨지는지 안 깨지는지 테스트를 실험을 해달라고 해가지고 저희가 해봤는데 뭐 예상했던 대로 실패! 네, 너무 연성이 좋아서.
드라이아이스 온도가 실제 이제 영하 칠십 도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드라이아이스 온도까지 내려갔어요, 지금 이 실버바가. 요거를 물에다가 넣으면은 어떻게 변할지. 지금도 지금 얼어가지고 약간 서리가 꼈어요, 눈처럼. 요거를 저희가 한번 물에다가 넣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영하 오십 도짜리 실버바인데 <laughs> 물 한번 넣어볼게요. 소리 들리시나요? 바로 얼었어요.
와, 탕후루 같은 느낌이 나는데요.
탕후루, 와우. 다시 한번 넣어볼게요.
실버바 탕후루. 실버 탕후루.
어, 바로 얼었어.
어,
보이시나요, 이게?
어, 얼음 조각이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예, 이게 뭐 이렇게 열 전도율이 좋아요. 뭐 계속 되네요. 이거 꺼낸 지 좀 됐는데 언제까지 되나 볼까요? 또 얼었어. 한 번 더.
어,
세 번. 계속 올라나? 두껍게?
쌓이긴 하네요.
어, 쌓이고 있어요? 어, 그러네. 조금 두꺼워지는 것 같네요.
좀 쌓이네.
그럼 좀 오래 놔둬볼까? 좀 더 두꺼워질려나? 오, 아직도 오는 것 같아요. 깨볼게요. 와, 굵어, 굵어.
두꺼워졌네요, 그래도.
예, 많이 두꺼워졌네. 그러면은 한번 다 넣어볼까요?
네, 좋아요.
뺄 때 어떻게 빼지? <laughs> 장갑 다 젖을 텐데. 이렇게. 어, 안 얼었어.
안 얼었네요.
아, 살짝 이게 다 넣으니까는 이게 열을 다 빼앗겼나 보다.
식은 것 같아요.
식었어요. 이제 원래 은으로 돌아왔네요. 다시 한번 넣어볼게요.
네.
아, 이제 물 한번 담갔다 빼니까는 여기 지금 열을 다 뺏겼어요.
안 되네.
뺀 지 한 이 분, 삼 분 됐나요? 한번 온도를 재볼게요. 아, 영상으로 올라왔네요. 십오 도까지. 아까 영하 오십 도까지 했으니까는 이 실버가 이렇게 전성이 좋습니다. 마지막 실험 하나 남았습니다. 마지막 실험은 저희 이게 이제 이게 요 기계가 이제 용해로인데, 여기다가 은을 일 킬로그램를 녹여서 여기다 이제 틀에다 부은 다음에, 저희가 보통 이 부은 다음에 여기 물에다가 바로 식히는데, 이거를 물에다가 안 식히고 여기 저희 드라이 아이스에다가 바로 식혀 보겠습니다.
약간 위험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한번.
음, 여기 부으면은 이미 굳기 때문에 위험하진 않아요.
한데
저희가 액체를 은 녹은 상태에서 바로 여기다 부어버리면은 온도 차이가, 이거는 플러스 구백 도, 천 도 가까이 되는데 이 온도 차이가 너무 많이 나요.
아, 네.
거의 천 도 가까이 차이가 나서 은이 튀어요. 음, 실제로도 여기에다가 이제 백 도, 이백 도까지 가열을 해준 상태에서 저희가 붓기 때문에 이제 여기는 튀지 않는데, 온도 차이가 너무 많이 나면 은이 폭발을 해요. 사방팔방으로 튀기 때문에 그렇게 위험, 위험하게 실험 못하고, 굳힌 다음에 그 뜨거운 거를 이제 여기 위에다 한번 올려볼게요. 네, 지금 보시면은 저희가 이제 실버바, press silverbar 이제 제작할 때 일 차 공정으로 실버를 녹이는 과정인데, 요 실버를 녹여서 이제 아까 말씀했다시피 바로 이제 여기 드라이 아이스 위에다가 올릴 건데, 저희, 이, 저희, 저희 공장 공장장님이신데 여기다 올리면은 은이 여기가 뚫고 내려갈 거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아니다, 드라이 아이스가 더 세다, 드라이 아이스는 버틸 것이다 라고 했는데, 그래도 혹시나 모르니까는 예, 여기 밑에다가 뭐 하나 깔게요.
해놨어요, 해놨어요. 방금 해놨어요, 아까.
아, 어, 밑에다가 실버를 깔아놨네요 이미. 예, 혹시, 혹시 모르는 사고. 예. 아, 역시 제 말은 안 믿고 저희 공장 직원분이 이제 공장장님 말은 철석같이 믿어가지고 제가 화장실 갔다 온 사이에 이미 실버를 밑에다 깔아놨네. 내기 할까요? 어떨 것 같아?
내려가진 않을 거예요.
아, 뚫고 내려간다고?
네, 온도가 너무 높아가지고.
온도가 높아서?
네, 저기 구백 도잖아요.
그 녹는 점이 구백 도인데 실제로는 이제 지상에 나오면은 구백 도가 안 돼.
네.
높아봤자 한 이백 도에서 삼백 도 그 정도 될 거야. 요거는 이제 영하 칠십 도 지금. 만나면 어떻게 될지 저도 뭐 잘 모르겠는데, 지금 저 상태가 지금 구백 도 정도 됩니다. 내가 봤을 때 연기만 많이 나. 뭐 올렸습니다. 뭐 별다른 반응이 없죠? 어, 근데 약간 뜨거워서 그런지 녹고 있어요. 역시 제 예상대로 크게 변화는 없죠.
네, 변화 없네요.
네. 오, 여기는 아직 뜨겁습니다. 지금 손으로 만지면 큰일 났는데, 이거 한번 뒤집어 주시겠어요? 반대로 식었으니까. 오, 파이기 파였어요 살짝.
아직도 뜨거워. 한번 열 체크계로 한번 재볼게요. 지금 음, 삼십, 삼십오 도.
음.
네. 드라이아이스 온도는 지금 영하 오십삼 도, 어, 로우 오십육 도, 육십 도까지 잴 수 있으니까는 마이너스. 지금 뭐 거의 수평으로 이루어졌어요. 열기가 살짝 있어요. 실버바가 여기 드라이아이스 온도를 싹 다 못 뺏었나 봐요. 저는 사실 이거 여기다 올리면은 연기가 확 날 거라고 기대를 했는데 음, 생각보다는 연기가 많이 안 나네요.
어, 저도 약간.
왜냐면 제가 영상에서 드라이아이스에다가 뜨거운 물 부으면은 연기가 확 이렇게, 이렇게 끓는 것처럼 이렇게 넘치듯이 그 장면을 이제 연출을 하기 위해서 실험을 한 건데 생각보다 크게 변화가 없어서 실망입니다. 영상 이십사 도까지 실버바 온도가 내려왔고요. 아직까지는 뜨거워요. 이거 지금 아직 예, 손 대면 안 될 정도로. 더 뒤집어 볼게요. 반대쪽, 반대쪽으로 여기 보시면은 하얗죠? 이게 뭐 만질 정도는 아닌데 살짝 살짝 뜨거워요 아직까지. 와, 실버바 강하네. 와, 오, 진짜 바, 거의 바닥까지 내려갔네. 그러니까 뭐 저희 공장장님 말, 제 말 거의 반반인 것 같아요. 이제 여기까지 저희 이제 오늘 실험을 이제 다 마쳤어요. 저희가 이거 테스트하려고 드라이 아이스를 삼십 킬로그램나 샀거든요. 몇 킬로 못 썼는데 아쉬워서 뭐 다른 영상 한번 찍어볼까요? 드라이 아이스를 한번 물에다 담가 볼까요?
어, 네.
연기가 많이 난다고 하는데 여기서 뭐 저희 뭐 귀금속이랑 상관없는 실험, 드라이 아이스를 물에다 넣으면 어떻게 될까?
음.
여기는 그냥 저희 수돗물이에요.
오,
어, 여기 보이시죠? 어, 물이 끓고 있어요.
오,
잠깐 빼볼까요?
오,
오, 살짝 녹았는데, 와, 그 배스킨라빈스 서티원에서 보시면은 여기 많이 보던 장면. <laughs>
와, 아.
우와, 어, 놓쳤다. 큰일 났어, 찾아야 돼. 잘 안 찝어지네요. 미끄러워서 그런가? 물 온도도 한번 재볼까요?
어, 네.
영, 어, 십사 도.
아, 아,
이 정도면 엄청 차가운 거예요. 지금 어느 정도 녹았는지 한번 보고 싶은데 계속 끓고 있어요, 이거. 예, 이게 끓는 게 아닙니다.
네.
이게 미끄러워서 안 빠지네. 물을 빼볼게요. 지금 드라이아이스가 어떻게 돼 있는지. 와,
오,
뭐, 뭐 반에 반도 안 녹았어요.
아,
여기다 물을 한번 틀어볼게. 끓고 있어요.
와우.
아우 시원하네. 아우 냉찜질.
와우.
지금까지 저희 드라이아이스랑 실버바 이제 실험을 했고요. 다음에도 더 신박한 테스트를 할 수 있도록 한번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이거 또 일반 분들이 이제 하기 어려운 영상을 저희가 일부러 이제 찾아서 하는 거니까는 금, 은이랑 크게 관련이 없고 이런 금투자, 은투자랑 전혀 관련이 없어도 궁금해하시는 거 실험해주는 영상이니까는 이쁘게 봐주시고요. 저희가 이런 영상을 계속 찍을 수 있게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영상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우 시원해. 아우 시원해.